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차박 나갈 건데요. 금강산이 식후경. 그래서 뭐가 식후경이냐? 방 좀 치우고 나가겠습니다. 개판이야. 왜 내 방은 맨날 지저분해지지? 누가 이렇게 더럽히는 거야? 이 새끼야? 아, 이렇게 귀찮았어 청소라는 것은. 청소를 할 게 아니라 나를 치워야 돼 그냥. 아, 이 짝 안 맞는 양말은 도대체 어디를 간 거야? 새 거고 새 거고 이것도 새 거고 이것도 새 거고 새 거는 다 씨. 아, 개운하네. 어느 정도 다 치웠고요. 이제 가서 뭐 먹을지 좀 고민해볼게요. 제 인생의 멘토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차박 가서 도시락 까먹을 건데 메뉴 추천 좀 해줄 수 있어?
오, 좋다. 분위기 있겠는데? 저녁은 간장 불고기 같은 거 미리 볶아서 밥이랑 먹고 상추나 깻잎 싸가서 쌈 싸 남은 불고기 살짝 넣어서 풍성하게 만들면 향하면서도 질리지는 않을.
이 새끼 좀 하는데? 마트 갔다 왔고요. 메인 요리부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아, 나 이거 어떻게 잡아? 다진 마늘 꺼내주고. 오우씨, 냄새 좋은데? 이 정도면 충분해. 근데 좀 짜. 흐르지 마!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. 떠진 건 먹고. 아, 어떻게 따냐? 아! 아! 쉣! 아, 따 뜯기 어렵네. 야, 잘못 땄네. 아, 일반 참치 땄어야 되는데. 참치 다 넣어주고. 죽어! 좋아, 이대로 포장까지. 오케이, 이대로 포장까지 끝. 한 끼 끝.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. 그래도 또 메탈 하나 들어줘야지 않겠습니까? 아, 도착했습니다. 땀마. 너무 배고프거든요. 점심도 안 먹었어요. 바로 오자마자 김밥? 맛없어 보이죠? 먹을만해요? <laughs> 오늘 할까 말까 했거든요. 오니까 기분 좋네. 잘 왔다. 돌 보입니까? 돌 저기 가운데? 온갖 캠핑카들이 모이고 있습니다. 저기 마이티인가? 트랙스 캠핑카, 이 카라반 하나 있고요. 레이 저기 안쪽에 또 카라반 엄청 큰 거. 저번에는 사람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많이 오네.
오, 또 밤이 돼버렸구만. 주먹밥 먹은 지 한 2시간? 3시간? 3시간 됐거든요. 이제 저녁밥 먹겠습니다. 자! 지금까지 음식을 어떻게 데펴서 먹었냐. 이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체온으로 이 전기장판과 음식이 있으면 이렇게 알을 품듯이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데펴 먹었잖아요. 근데 오늘은 괜찮은 거 샀어요. 12V 주전자를 샀습니다. 드디어 이제 밥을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차량용 커피포트죠. 넣고 500ml인가? 해봤는데 30분은 켜놔야 돼. 30분은. 15분 됐거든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 돌리고 돌리고. 오, 그래도 이 정도면은 몇 도지? 목욕탕을 생각해보면 40도? 40도는 좀 너무 낮잖아. 10도건 뭐 30도건 지금 온도보다 높으면 감지덕지예요. 아이 씨, 간장이 다 터졌네. 살짝 데핀 물 있죠? 오늘 먹을 거. 오, 아니다. 좀 뜨겁다. 한 50도? 밥 하나를 이렇게 놔주고 닫아버리면은 인간 전자레인지보단 낫겠죠? 별로 안 따뜻해질 것 같긴 한데. 아씨, 따순 밥 먹기 한번 어렵네. 여기가 다리가 엄청 달궈져가지고 여기 자동으로 꺼지나봐요. 아유, 겨우 데핀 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따뜻할까요? <laughs> 시원한데? 시원해? 아, 이 방법도 안 되네. 그래도 아래는 좀 따뜻한 것 같은데? 이거 밥 맛은 괜찮네요. 간장을 많이 넣어서 좀 짜긴 한데 이거는 괜찮아. 잘 잤습니다. 아, 날씨가 너무 좋네. 트렁크 오픈! <laughs> 아우, 이 풀냄, 물 냄새인가? 아침 식사 하겠습니다. 메뉴는 <laughs> 아, 어제보다 더 맛없게 생겼냐? 아, 그래도 먹는 거에 원칙 1번, 살기 위해 먹기 아닙니까? 다만 밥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으면 가져와야 되는 것도 많고 챙겨야 할 것도 많고 대충 먹자고 하면 몸이 편해. 해가 너무 쨍쨍해요. 지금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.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한 개 땡기겠는데. 아메리카노 한 잔, 소금빵. 아, 여기가 용담호입니다. 용담호. 이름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? 용담호. 뭔가 용기, 용가리, 담, 담력. 용담호 즐기네. 이거 뭐지? 호호. 정천 망향의 동산. 동산이랍니다. 동산. 호호. 야, 날씨가 좋으니까 어딜 가도 볼만한 것 같아요. 지금 쑤시고 있거든요. 용담호 근처. 여기 물이 진짜 깨끗해 보인다. 그렇지 않아요? 물이 약간 깨끗해 보여. 수영하고 싶다. 여기도 좀 괜찮아. 드라이브 겸해서 계곡 찾아다니고 있거든요. 오늘 본 가장 큰 계곡 여기입니다.
물은 맑죠? 와, 여기서 실종되면 아무도 못 찾겠는데? 그냥 이렇게 가서 아마 저렇게 가서 저기 가서 저기 가서 저기 가버릴까요? 도로가 <laughs> 이씨, 남자가 한번 들어왔으면 뒤로 간다는 건 없다. 나에게 직진합니다. 이미 너무 깊이 들어왔고요. 이제 빠꾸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계곡을 찾게 되면은 바로 물놀이 갈기고 점심 먹고. 너 나랑 끝까지 갈 거야? 가볼래? 계곡 찾을래? 물놀이 할래? 물소리가 들린 것 같기도 하고. 이쪽에서 물소리 들리지 않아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이거 어떻게 먹냐? 다 흘러버렸는데. 손에 다 묻는다. 3일째 먹고 있는 <laughs> 백반이고요. 이거 고추참치. 아, 역시 고추참치 맛있다. 물이다. 이건 뭐야 이거? 기찻길? 오, 신기해. 기찻길이었나봐요. 우와. 솔직히 물은 더러운데 이 바위가 멋있네. 와, 이 지린다. 탐험하다 보니까 결국엔 제가 아는 곳으로 오게 되더라고요. 여긴 알고 있는 곳입니다. 이야, 에휴, 구경 다 했다.